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라이브 어떻게 끄노? 하야 라이브.
제가 중지를 하면 되죠.
아, 그렇구만.
그만 보기 누르셔도 됐습니다.
어디 갔노?
이마 26렙인데?
네, 상관없어요.
아, add 됐다.
지금 다.
Add 됐어요.
네? 이거 안 되는데. 내려오세요, 그냥. 다 내려오세요, 그냥 들고. 들고 오셔야 돼. 그냥 이거 하세요.
저기요?
시작해도 돼요. 이거 잡으면서 해야 돼요. 답이 없어요.
어? 어?
초기화 하셨네.
초기화해버렸네. 이런. 귀찮게 됐네.
왜?
네? 아니에요.
초기화 되면 좋은가 이거?
뭐야?
이거 하나 남았어야지.
끝. 자, 하야.
아, 맞다. 얘 들어온 애들은
그러면은 네임드 나올 때까지. 이거 바닥, 이거 밟으시면 안 돼요, 이거.
자기 랩으로 보이지?
밑에, 이거 시체.
알고 있다고. 알고 있다고.
발렌디.
진정이라고.
발렌디.
네, 누가 밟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까. <laughs>
하야 일로나.
이거 패는데요?
불리면 도망가지 마십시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어라, 숨어라.
숨어요, 숨어요.
아!
야! 숨으라고. <clears throat> 맞으신 분들이 많네. 이 랩터를 엄청 깨우셨어, 이거. 이거 랩터 잡아야 돼요. 너무 많아요. 우리 딜이 안 나온 상태라.
나도 곰이야! 어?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 쟤 탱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 내가 탱하고 싶다, 진짜. 내가 탱하고 싶다.
예. 이거 완전 엉망진창 팟이네.
네.
이런 팟이 재밌지? <laughs>
네? 네? <laughs> 저 안 재밌거든요?
아니 왜 갑자기 역으로 나한테 튀냐? 어? 탱 죽었냐?
아니요. 탱이 엄한 데 갔어요.
지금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저 세상 갈라는데요, 쟤?
왜 그러지? 저 완전 헤매고 있는데, 지금. 오, 나 너무 올라갔는데?
어? 초기화됐다.
어, 리셋했다. 아씨, 존나.
아, 다 잡았는데.
탱이!
탱이 어디가 있노?
튕겼나?
아, 이 새끼 쾌하러 온 것 같은데?
갔나? 있는데?
아니.
전사인데 장비가 이상한데?
장비도 이상하지만 멘탈도 이상하고 하는 짓도 이상해요. 뭐 하는 거지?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등신 같은데요.
쟤 내보다 못하는 것 같아.
아, 혈아 몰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으세요.
어떻게 숨는데요?
아, 이런,
벽 뒤로 숨,
숨어야 돼요. 이런데.
벽 뒤로?
네, 요 뒤로.
벽 뒤로.
아, 먹어라, 먹어. 일하면 되지.
아니, 먹히나?
예.
왜 또
영웅이 아니어서 안 아픕니다.
난 아프던데. 이렇게 되면 어디 숨어야 되노? 못 숨잖아.
아하. 여기 저 밑에 있는데. 제 왼쪽. 저 있는데 왼쪽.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다행이다.
탱이 쳐먹고 앉았네. 환장하고.
도망치세요.
아이고야!
저러다가 이거 또 리셋될 것 같은데. 잡히시면 돼요. 물리시면 돼요, 그냥. 도망가지 않으셔도 돼요. 힐로 버텨요, 이거.
나는 맛없을 건데.
일던이어가지고 쉬워서.
1던에 왜 온 건데?
템 드시려고.
1던에 템,
잠깐만, 얘 안 울려줬어. 뭐야, 왜 안 울려? 잠깐만. 다시. 오, 됐다.
오, 템이 70이 제일 주네?
뭐,
오.
낄 수도 없는 거예요.
이거 잡는 거냐?
네, 이거 다 잡아야 돼요.
근데 얘는 광칠 거 없어요? 레벨이 낮아서 광칠 스킬이 없나?
사제?
광 이게 단데?
낮아서 없는 것 같은데?
낮아서 없다.
여기야, 이거.
아, 쟤.
길을 모르네.
뒤에?
이거 어그로 잡아야 되는데.
얘 그래도 길은 안다잉.
아니다, 모르는 것 같아.
몰라요, 지금 길. <laughs> 내가 탱을 할까? <laughs> 부캐 갖고 와서 내가 탱 할까, 그냥? 아이고, 답답해.
나도 지금 기술을 잘 몰라가지고 드루는 헤매고 있는데.
이 지금 딜 제가 1등 아니에요.
어,
아, 진짜?
어. 자랑이 아닌데.
아이고, 이거 다 잡아야 돼요, 이거. 탱이 어그로 못 갖고 가. 그냥 오라버니가 탱 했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내가 했으면 게임 끝났지. 벌써 맛보지.
예.
이 방금 내한테 어글 튄 거 아니었는데.
탱이 지금 어그로 못 잡아요.
자, 이제 토템을 부수겠습니다.
아, 탱아, 제발.
26렙인데 뭐.
몇 렙이라도 이게 기술 다 있는데. 아, 답답하다, 쟤.
안 죽으면 돼, 그냥. <laughs>
힐러 버티고 있긴 해요, 지금 다.
이건 다 잡아야 되지.
여자부터, 의수사부터 잡아라, 의수사부터. 의수사부터 조지세요.
그래, 내가 탱하지 뭐. 광도 치지 뭐.
토템 부수고. 자, 이제 피아 무빙을 합시다. 세 개만이 되니까 저런 애들도 하는구나. 자, 이제는 왼쪽 계단으로 점프를 합니다.
누구 잡아올 사람 없나? <laughs> 잠깐만. 야, 없나?
여기서 기다려요. 로밍 올 때까지.
아니, 잡아도
도대체 탱은 누가
어어어어!
다 잡아도 돼, 다 잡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제 와봤는데 다 잡을 수 있어요.
로밍 왔다.
다 잡으면 돼요, 그냥.
나는 죽어.
안 죽어요. 깡이라면 되죠?
나서건 끄고 양치하고 와. 자야 돼, 너. 10시 반이야. 빨리 자. 빨리 갖고 와, 아이패드. 야, 닌텐도 갖고 와, 아이패드를. 씨. 빨리 갖고 와, 지금.
내가 제일 센 것 같은데.
내가 1등이거든?
축하드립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4, 3,
이 쫄 안 잡아, 얘?
1.
저 토템부터 부수는 거다.
바닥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쫄 안 잡고 토템만.
아무나 부셔도 되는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이 토템 이거 하루 종일 잡게 부수겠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토템이 좀 피가 있다.
부셔드리고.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어제 이거 밟고 어제 된 것 같은데, 어제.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내가 어그로 뺏었나?
아니, 제가 지금 어그로 뺏는 기술을 안 써요, 지금. 지금 그래서 깡템, 지금 깡이로 지금 계속 버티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의술사가 그 변환시키지.
예. 야, 갖고 와. 당장. 지금 줘. 알았어, 말고 지금 줘. 빨리 줘. 줘. 갖고 와. 갖고 와. 다 양치하고 와. 머리 묶어줄 테니까 이리 와. 머리끈 갖고 와.
이거 다 무는 거 아이가?
비명소리. 차단 하셔야 합니다.
음.
내가 다 데리고 왔어.
이거 차단 모자랄 텐데.
전 차단기도 없어요.
예헤!
너 차단 아직 못 배웠어?
예, 이제 레벨 15인데.
나 죽는다.
이거 큰일 났는데.
여기 안에 넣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나 차단 한번 썼고. 됐다.
걔한테 내가 세서.
차단 안 쓰면은 온사방 있는 거 다 해도 돼요.
네가 세기는
이거 이제 이거 안 잡아야 되잖아.
이거 왼쪽 가면 안 돼, 왼쪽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일로, 일로, 일로. 애드 났는데. 쟤 죽이죠, 그냥? 쟤 죽이고 다시 부활 땡기면 돼요. 그냥 가까이 가지 마세요.
우리한테 올걸?
안 와요. 쟁 안 걸리면 상관없어요.
죽었다. 영혼으로
제정신 아니네.
온다, 씨.
와, 씨, 이거 기다렸다 가야겠는데요.
저 바로 오는데? <laughs> 아니, 부활해도 좀 가까이 와야 부활을 시키지.
대규모 땡겨버리죠, 뭐.
그러니까.
아, 대규모로. 그만.
아!
아까하다. 하야가 한 명 더 있네.
제가 지금 이거, 저, 혈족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너 빨리 다 치워. 아, 이거 다음 인원 할 때 그냥 오라버니가 그냥 탱 하시는 걸로 하죠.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싫어, 이거 하고 잘 거야.
아, 이런. 빨리 너 자.
마음 상했다.
내가 고무를 하지. 그냥 처맞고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
불 꺼. 다 꺼.
<laughs>
다 불 꺼. 불 꺼. 진짜 완전 제 와린이 같은데?
어떻게 하지? 기술이 뭐지?
저 새끼 현질했네. 저 새끼 현질했다.
저 등신, 아, 저거 왜 사는 거야.
저 6만짜리 아닌가?
빨리 가, 불 꺼. 이거 이번에 소장파, 소장파.
6만 얼마짜리.
가자.
붙어가면 되는데, 이거.
와린이구만.
두 무리를 물리겠다고, 이걸?
아까도 동물이 잡았어.
와.
으아!
안 돼, 그만 가, 그만 가.
두 잡는 건 좋은데.
오, 뒤에는 안 튀었다.
예.
다행이다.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아, 진짜. 탱이 없습니다.
어디 간대?
탱 바닥에 떨어졌어요.
어?
<laughs> 아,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한다, 쟤.
아,
드루는 딜 어떻게 하는지 하면 모르겠다.
일식 월식을 적절히 딱딱 쓰면서 하는 거지.
<laughs> 그 적절히가 언젠데.
그것만 알아요.
어.
아, 그거 잡아야겠다. 저것도 돌아오고 있네. 아, 그냥 가져, 올라가죠, 그냥.
아, 이거 일반이지.
예. 좌우에 있는 거 땡길게요, 그냥 여사제. 여사제 이거 이쪽으로 와서 먼저 잡죠, 이거. 이거 먼저. 쟤 올 때까지 저 좌우에 있는 거 잡으면 될 것 같아.
오, 크다. 탈 거.
야, 양치 똑바로 다시 해. 엄마가 이빨 안쪽까지 닦으라 했지. 엄마 확인해서 이빨에 더러운 거 나오면 어떡할래? 내 닌텐도 안 시켜도 되지? 다시 제대로 엄마가 하는 거 같이 할래? 아니면 어떡할래? 벌써 11시야. 빨리 가서 양치 모자란 부분 더 하고 와. 칫솔도 똑바로 닦아놓고.
평타, 평타, 평타,
데미지 받으세요.
평타, 평타, 평타. 내가
오.
좋은 거 먹었나?
아니요. 그냥. 저 다 뚜까 맞고 오고 있어.
형이 거미 밟으면 아파, 얘.
거미 밟으면 바보지. 하얀 바른 거 아이가 그거.
아, 말 맞는데요. 가까요, 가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북극이 안 왔어요.
저 새끼 갔는데?
왔다, 드디어.
밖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분리 먼저, 분리 먼저.
뭐야?
어그로 오라버니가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응?
냄드가 오라버니 말. <laughs>
내 지금 탱으로 바꿨어.
아, 그게 낫겠네요. 진짜 그게 낫겠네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쓸 게 없네? 길을?
진짜 영원히 안 만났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나 아이템 하나도 안 나왔는데?
헐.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끝인가요?
야, 북극아 기다려봐!
끝인가?
아이 귀여운 놈 뭐야 이 귀여운 놈.
옙.
끝난 거죠?
옙. <laughs> 저 자식 판감 먹고 갔어. 아유.
뭐 줄 게 없네.
아, 혈압 올라갈까, 저 자식.
아, 잠깐만. 저거, 오라버니 저거 가야 되잖아요.
뭐,
누구 만나러.
가면 돼.
에?
가면 돼.
오라버니 파탈하셔갖고. 어, 됐다. 들어오시, 타세요.
직진. 탔다.
타세요.
탔다고.
응? 탔다고요?
한 바퀴 돌아.
안 타졌는데?
니 뒤에 있다. 타고 있다.
100인가?
어. 직진! 살짝 왼쪽. 어, 그쪽 방향. 아니야. 올라가라고. 날라라고. 오른쪽. 오른쪽.
저 가고 있는 거 맞죠?
어.
이상하다. 왜 내 화면 안 뜨지?
오른쪽. 됐다. 이다.
네? 어, 진짜네? 헐, 대박.
렉이야, 렉.
똥컴, 똥컴.
제가요? <laughs> 오, 이럴 리가.